맞벌이, 어머님이 맞벌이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만날 수 있는 시간대나 요일이나 이게 많은 것들이 달라지죠. 설명회를 개최하더라도 개최를 뭐 외벌이 하시는 분들을 엄마들 초대하는 오전 타임, 뭐 맞벌이 하시는 분을 위해서 주말 시간 따로 두시거나 저녁 시간을 두시거나 하시죠. 자, 외벌이 가정일수록 엄마가 인터넷 할 시간이 많아서 학원 선택 시 맘카페 의존도가 높아지는 경향이 있다. O, X. X. 왜?
외벌이 가정이면 뭐 엄마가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온라인
더 신뢰할 만한 정보 출처들이 주변에 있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맘카페 활동은 더 많이 하지만 더 신뢰하는 정보의 출처는 주변에서 내 아는 사람으로부터. 맞벌이 가정, 아이씨. <laughs> 맞벌이 가정일수록 부부 모두 바빠서 현관문에 붙은 전단 광고를 자세히 보지 않아 효과 보기 어렵다. 자, 맞벌이가 많아서 광고 안 하신다는 원장님들 많이 있으세요. 그런데 맞벌이, 이게 만약에 그냥 노는 거, 즐기는 거, 향응 관련된 제한이라고 하면 엄마 맞벌이 하시는 분들이 팔자 좋게 그런 것까지 내가 할 시간이 어딨냐 하겠지만, 맞벌이 하시는 분들은 외벌이보다 아이에게 미안한 마음이 평소에 더 많이 크고 있고, 내가 다른 엄마들보다 못해주는 게 무엇인지 항상 더 의식하고 있고, 그래서 광고에 대한 주목도는 훨씬 높습니다. 그래서 맞벌이가 많다고, 지역에 맞벌이가 많다고 해도 전단지 직투는 망설이실 필요 없으세요. 게시판 광고도 마찬가지입니다. 오히려 놓친 게 없으려고 엘리베이터 앞에서 게시판 오히려 꼼꼼히 살펴봅니다. 자, 다음.